할줄 몰라요? 아니 왜 들키고 싶지 않은 순간마다 나타나서 사람을 창피하게 만들어요? 꼭지제 있... 참... 따라오지 마요 아니, 아니 제가 지기 체 없이 가볍게 생각하고 저기 구경했어요 아니 저 창피하게 만들 생각은 아니었는데 미안합니다 저차리씨 아니, 자하리씨 아니, 자하차리씨 아! <laughs> <laughs> 아니 이 왜, 이게. 뛰어, 뛰어, 뛰어. 아니, 야, 왜, 왜, 왜. 니 야, 이, 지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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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야, 야너 괜찮아? 뭐해, 너. 이 아이고 요왜 이래, 너손너 뭐 어, 뭐야 강도야? 놈의 이 뭐야 너. 아니 내가 어 봐서. 시험이강도처럼 올렸으니까. <놀렁 cứ occurs> <그래서> <놀린> 이정이이러멀쩡하하게 다니는 더더수한한야야 너는 g to 말 i c k up. h e 도 i a h a Can I just kill it? It's something I think's worthwhile. Oh. I... I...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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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f not, then you're throwing stones, throwing stones, throwing stones. stones. Oh, it's a funny game. Don't believe that it's all